왜 이렇게 멀어? 살 떨어질 것 같아.
아, 바인더 더 들고 올 걸 그랬어. 잠깐만 나가줄까?
안 되겠는데?
아, 내 발이, 내 발목.
가!
현재 아이브 팬미팅 입장 진행 중입니다. 그와 상관없이 2-3게이트에서 입장 가능합니다.
연우 잘 갔다 와. 잘 찾아가. 티켓 조심해.
연우야, 노란 조끼 입고 왔어. 부탁해.
안녕하세요. 이번 매거진 아이브 2주년 기념호에 대한 구독자들의 기대가 정말 큰 것 같아요. 준비는 잘 되어가고 있나요?
네, 회사 각 파트의 에이스들을 모아서 TF팀을 구성할 예정입니다. 그게 누구죠?
먼저 파리 오트쿠튀르의 피카소라고 불리는 패션 디자이너 원영입니다. 패션계에서 최고 디자이너의 지표로 여기는 황금 공로상을 받은 원영은 상상을 초월한 다양한 소재로 패션을 선도한 미래의 선도자로 이번 프로젝트에서 모델들의 스타일링을 책임져줄 예정입니다. 다음은 해외나 모든 티셔츠를 예술로 승화시키는 포토그래퍼 민지입니다. 민지는 로고와 브랜드 페어 등 고급 패션 잡지는 물론 명품 브랜드들이 함께 일하고 싶어하는 패션업계 최고의 영향력을 가진 사진작가로 기념물의 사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인터뷰어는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는 대화의 무술사 미서입니다. 미서는 패션뿐만 아니라 스포츠 선수, 연예인에서부터 정치, 종교인, 예술가 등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미서와의 인터뷰를 기억하고 그리워하고 있을 정도로 매우 훌륭한 실력을 가졌기 때문에 이번 기념물의 인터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17세의 어린아이로 에디터 발탁. 현재는 매거진 아이브에서 본격적으로 패션 에디터로서의 삶을 시작한 미즈입니다. 미즈는 팔로워만 1억, 월 구독자 수가 1000만에 육박하는 인플루언서로서 미즈가 다룬 이슈는 항상 트렌디하고 MZ세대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최고의 에디터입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 캔버스로 호기를 세워놓는 영 아티스트 레이입니다. 레이는 뉴욕 노던대학 파슨스 디자인 스쿨을 수석으로 졸업하고 영국 4대 갤러리와 오스트리아 하우스에 작품을 전시하는 등 디자이너 활동 이외에도 아티스트로서 작품 활동도 병행하고 있으며 바쁜 와중에도 기념물을 위해 기꺼이 합류하기로 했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다이브 라이브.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네, 오랜만에 우리 다이브와 만나는 자리니까요. 한 명씩 인사드려보도록 할게요. 레이부터.
네. <laughs> 안녕하세요, 다이브 여러분. 아이브 레이입니다. 진짜 보고 싶었어요. 네, 안녕, 다이브. 다이브 오늘 즐길 준비 됐어요? 네!
좋아요. 오늘 같이 놀아봅시다.
다이브 안녕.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오늘 함께 재밌게 놀아봐요.
안녕! 다이브, 저 오늘 진짜 기대하고 왔거든요. 여러분, 저희랑 잘 놀아줄 자신 있죠? 네! 좋습니다.
다이브 안녕! 아이브 이서입니다. 오늘 같이 신나게 즐겨봐요.
다이브 안녕, 리즈예요. 오늘 재밌게 같이 놀아봐요. 재밌게 해줄게요.
네, 벌써 다이브 2기와 함께하는 팬미팅으로 여러분들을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 다들 기분이 어떠신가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멤버들은 어때요?
저희가 벌써 이렇게 두 번째 팬미팅이라고 해야 되나? 팬콘서트.
그렇죠. 팬미팅.
다이브를 이렇게 저희랑 다이브만의 공간을 또 오랜만에 이렇게 만들게 됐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제가 지금 들떠 있거든요, 사실. <laughs> 하기 전부터 되게 신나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는데 또 직접 다이브를 만나니까 너무너무 행복하고 오늘 진짜 좋은 추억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다이브. 오늘 신나게 놀아봅시다, 다이브.
좋습니다. 리즈는 어때요?
저도 오늘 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왔는데 일단 등장부터 너무 에너지가 넘치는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오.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일단.
<laughs> 시작이구나.
시작이에요. 투어를 돌다가 오랜만에 한국에서 공연을 하는 건데 너무너무 신나고 역시 우리 다이브들이 기다려주신 덕분에 오늘 무대도 재밌게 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네, 좋습니다. 저희가 여러분들이랑 재밌는 시간을 보내려고 코너를 몇 개 준비를 해왔는데요. 이번 팬미팅 타이틀 뭔지 다들 아시나요? 뭐예요?
뭐예요?
얘기해봐요.
하나, 둘,
셋!
오, 다 알고 계시네요? 저 솔직히 모를 줄 알았는데. 맞아요. 바로 매거진 아이브인데요. 제가 밑에서 사실 오프닝 VCR을 좀 들으면서 왔는데 제 목소리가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다이브.
언니 진짜 열심히 했잖아요.
열심히 했죠. 어땠어요, 다이브? 괜찮았어요? 좋았어요?
완전 멋있었어, 진짜 언니가.
아, 진짜? 고마워.
너무 좋았어요.
다행이다. 그래서 매거진 아이브라는 컨셉으로 저희가 되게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이번에 다이브와 함께 더욱더 다양하고 멋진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보기 위해서 매거진 아이브라는 타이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laughs> 여러분 어때요? 기대되시나요? 아니, 아직 부족해요. 기대되시나요? 네! 역시. <laughs>
그리고 오늘 드레스 코드가 있었잖아요, 여러분. 알고 있었죠?
알고 있었어요?
아니, 잠시만. 알고 있었다고요?
모르는 것 같은데?
아니, 아는 사람 몇 명 있는데?
찾기 좀 힘든 것 같아요.
오늘 청청이다 한번 손 들어볼까요? 청청이다.
거짓말.
거짓말. 그럼 오늘 내가 좋아하는 딸기다.
그럼 나머지는 다 딸기신 거예요?
딸기 진짜.
그럴 리가 없는데?
아니야.
여기 할 수 없어.
저기 딸기, 딸기 모자 쓰신
딸기. 딸기 옷.
여기 딸기 손 들어. 딸기.
나는 오늘 딸기 할래.
나도 딸기.
나는 얼굴이 딸기.
아니, 근데 청청이 좀 더 많으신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
근데 다들 너무 예쁘게 잘 입고 오셨네요.
저기요. 저기요.
정했어요?
정하셨나요?
드디어 나온다.
나왔어. 일로 와봐.
같이 찍어볼까?
와봐. 일로 와봐. 아니, 너무 와봐.
갑자기 포토타임.
갑자기 포토타임.
나오려나?
나온다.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하세요.
자기의 카드.
자, 달려가서 다이브 사랑해 외치기.
오케이. 그러면 다이브 사랑해 하고 이쪽.
뒤로 돌아요. 네.
귀여워. 레이 언니가 갑니다.
뒷모습 봐. 시작.
다이브 사랑해. 아, 이거 맞아?
하고 뒤에도 사진 찰칵.
찰칵.
다이브.
다이브 포즈.
다이브 포즈.
아, 다이브 포즈.
오.
잘하셨어요.
좋아.
괜찮은데?